그동안 아주 사소한 세탁 지식이 없어서 무조건 세탁소로 달려가셨던 일 많으셨죠? 이제 그만 인터넷 세상 속에 세탁 박사가 살고 있습니다.
네, 이곳에는요, 알아두면 유용한 세탁에 대한 정보가 아주 무궁무진합니다. 평소 잊기 쉬운 세탁의 기본 단계가 알기 쉽게 정리되어 있고요. 세탁 전에 꼭 살펴봐야 할 세탁 표시와 또 집에서 할 수 있는 옷수선이나 염색 등 다양한 정보가 가득합니다. 그리고 옷감에 따라 다른 세탁 방법부터 다림질법까지 자세히 소개되었습니다. 네, 와이셔츠는요, 완전히 마르기 전에 다림질을 시작해야지 더욱더 잘 다려진대요. 가장 먼저 양쪽 팔을 좌우로 다려주고요. 소매 끝은 안쪽을 둥글게 굴려서 다리면 훨씬 다리기가 쉽습니다. 그리고 뒷 등판 역시 팔을 다릴 때처럼 재봉손을 중심으로 해서 고루 다려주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합니다. 까다로운 앞판의 단추 부분은 뒤집어서 다리면 훨씬 수월하다고 하네요. 그리고 뒤쪽부터 깃을 다린 다음 등 쪽을 마무리하면 다림질이 모두 끝나는데요. 와이셔츠를 다릴 때는 항상 다른 한쪽을 잡아당기면서 다려야지 주름이 아주 잘 펴진다는 사실 기억해 두세요.
주부님들께서 그 세탁에 대한 상식이 좀 부족한 게 많으셔서 세탁에 대한 사고를 많이 내고 오시거든요. 그런 사고를 좀 줄여보기 위해서 제가 한 10년 동안 쌓아온 경험이나 주부님들과 상담을 해온 그런 내용들을 사이트에 올려서 주부님들이 그 사이트의 내용을 보시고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뜻에서 만들어 본 사이트입니다.
네, 이젠 흔히 볼 수 없는 광경이 됐죠. 냇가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해지는 줄 모르고 빨래하던 시절, 또 어머니가 두드리던 다듬이질 소리에 어렴풋이 잠이 들었다 깨곤 했습니다. 이렇게 손에서 손으로 전해져 내려온 생활의 지혜를요, 이젠 인터넷 속에서 배워보시는 건 어떨까요? 산 경험에서 터득한 세탁 지식이 가득한 이곳에 오시면요, 누구나 아주 알뜰한 세탁 박사가 될 수 있으십니다.